그 bipolar라는 그 지금 단어가 들어가는데 bipolar가 뭐죠?
네네. 굉장히 happy하거나 내일이면 갑자기 슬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세이 대회를 만들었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bipolar나 아니면 이런 것 때문에 자살을 했다, 뭐 이렇게까지 극적인 건 저도 원치 않지만 일 등 하고 싶으면 너가 뭔가 학교에서 그런 업적이 있었어야 돼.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laughs> 이번 연도 그 준비할 때 저희한테 이제 물어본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다행히도 대부분 이제 이런 experience를 통해서.
음. 음.
Hi, 미국에교남녀의 조안입니다.
Hi. 미국에교남녀의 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는 미남이 좋아하는 에세이 대회로 돌아왔습니다.
어, 저희가 대회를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네, 오랜만에 찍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이게 뭘까요?
아, 저희 블루 프로그램 에세이 대회 색깔이네요.
아, 네. 저희 대회가 이제 에세이 대회가 이제 블루 프로그램인데, 어, 오랜만에 하는 만큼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려 주셨을 것 같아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에 앞서서 이렇게 좀 기분을 내봤습니다. 어, 그럼 저희가 오랜만에 준비한 에세이 대회는 어떤 대회이죠?
대회 그 주체명은요, International Bipolar Foundation, 아이비피에프 라는 데서 에세이를 이제 주최하는 건데요.
음.
정식 이름은
Teen Maker Change Essay Contest.
좀 헷갈려요. Teen Change Maker Essay Contest입니다.
네, 네. 네. 근데 보통은 재단 이름인 아이비피에프, 그 bipolar가 좀 강조된 재단 이름의 에세이 대회로 이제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약간 스콜라스틱 대회처럼요.
음.
스콜라스틱이 어떻게 보면 대회명은 아니고 그 주체 organization 이름인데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주체는 이렇고 대회명은 이런데 대부분 대회명을 안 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한번 했는데 그냥 아이비피에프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그 bipolar라는 그 지금 단어가 들어가는데 bipolar가 뭐죠?
네네. Emotionally ups and downs가 있는 거죠.
음, 음.
굉장히 happy하거나 굉장히 슬프거나 이 극, 극, 극과 극이 있는 이제 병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보통 사람은 대부분 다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disorder이기 때문에 진짜 이제 병적으로 조절이 안 되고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갑자기 오늘은 기뻤다가 내일이면 갑자기 슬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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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저희가 오늘 그 아이비피에프 에세이 대회에 대해서 좀, 어, 소개를 드려볼 텐데, 먼저 좌니 해당 그 재단에 대한 좀 이야기, 그다음에 bipolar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이 대회의, 어, 행정적인 부분들, 데드라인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어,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을 이 대회에, 어, 좀 질문 저희가 두 가지를 만들어서 뽑아서 한번 답변해드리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아이비피에프 재단 이름입니다. International Bipolar Foundation. 캘리포니아에서 만들어졌어요.
음.
네 명의 이제 학부모가 이제 만들게 되었는데 그 학부모 자녀들이 이제 bipolar disorder가 있어서 네 분께서 이제 같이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
음.
이제 단순히 어 이거를 우리만 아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병의 위험성, bipolar의 어떻게 위험성, 중요성, 이게 굉장히 위험한 병이다.
음.
이거를 awareness를 알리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에 이름이 캘리포니아 Bipolar Foundation이었어요. 근데 캘리포니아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더 나아가자.
음.
그래서 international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름이 지금의 이제 이름이 되었는데요.
어.
어, 이 재단이 단순히 에세이 대회뿐만 아니고요. 교육적으로 support도 해주고 여러 가지 그런 bipolar를 겪고 있는 family 아니면 겪고 있는 사람 family 아니면 주위 측근뿐만 아니고 아예 이거랑 관련 없는 stranger에게도 이런 위험성을 awareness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요.
음.
또 특히 이거에 대해서 personally affected family거나 친구들, 이제 측근들한테는 그런 educational support도 이제 나름 주고 있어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단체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투자자 아니면 그냥 기업가가 만든 게 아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분의 이제 학부모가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더 많이 신경 쓰고 되게 이거를 사회적으로 많이 알리기 위해서 처음에 그렇게 만들어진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세이 대회를 만들었는데요. 매년 프롬프트가 다릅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데 프롬프트가 다르지만은 크게는 오백 자에서 천 자 정도 나름 길지 않는데 그런 분량인데요. 매년 프롬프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프롬프트를 이제 어, 이번 연도는 이렇다, 내년은 이럴 것이다 추측하기 어려운데요. 이번 연도만 봤을 때는 굉장히 주관적인 것 같아요.
음.
실제로 그 bipolar 직접 그, 그 학생들이 어, 그거를 이제 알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학교에서 뭐 이런 단체를 세웠던가 아니면 어떤 활동이 했는지를 어떻게 보면 되게 직설적으로 물어보는 프롬프트이기 때문에 좀 더 주관적인 게 많이 담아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는. 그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도 작년은 조금 더 객관적이었고 이제 매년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학생이 도 저희가 이제 우승했던 그 연도에는 나름 객관적이었고 물론 개인적인 주관적인 내용을 쓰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lawmaker한테 편지 형식으로 이제 그런 mental illness를 어, 왜 이제 사회, 사회가 mental illness를 왜 이렇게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프롬프트 했는데 저희가 되게 어, 열심히 해서 나름 일 등으로서 저희가 결과를 낸 적도 있는데 매년 프롬프트가 좀 다릅니다.
네. 음. 음.
그런 포커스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회는요, mental illness에 대한 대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bipolar이기 때문에 나름 정신병이죠.
음.
정신병이 어떻게 보면 그런 physical illness랑 어느 사회든 이제 보여지지가 않다 보니까 physical illness, 뭔가 이렇게 다치거나 뭔가 이렇게 뭐 에이즈일 수도 있고 뭐 cancer 이런 여러 가지 되게 intuitive한 질병에 비해서 굉장히 psychological disorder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이기도 어렵고 이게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그렇다 보니까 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거다.
음. 음.
뭐 이렇게 별로 그게 그렇게 위험한 거야? 라고 이렇게 오해가 있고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를 기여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이 알려지기 위해서 아이비에프가 이제 탄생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정신 건강이라는 것 자체는 너무나 중요한 이제 키워드인데 또 이 재단에서 다루는 거는 이제 주로 이렇게 특히 이 에세이 대회에서 다루는 거는 십 대 학생들이 이제, 어, 겪었을 때 내는 목소리이다 보니까 그런, 어, 점에서 더 의미가 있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제가 대회의 이제 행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일 년에 이제 한 번 열리는 대회이고, 매년 일월 달에 이제 데드라인이 있는데, 정확한 데드라인은 보통 이렇게 일월이 가까워져야지 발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내년도 거에 정확한 날짜는 나오진 않았지만, 한 일월 초 정도로 이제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좌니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오백에서 천 단어 정도 이제, 어, 쓰는, 어, 대회인데, 재미있게도 보통 우리가 딱 천 단어다 하면은 그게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네.
아니면 뭐 십 퍼센트 뭐 전후로는 된다 요렇게 이제 규정이 있는 경우는 있는데, 어, 요 대회 같은 경우는 천 단어이긴 하지만 넘어가도 괜찮아. 그러니까 사실상 그 limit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천이라는 거를 이제, 어, 고려를 해두고 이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일월에 이제 제출을 하게 되면은 한 이월 정도에 이제 발표가 되는 대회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재미있게도 이거는 생긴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에세이를 제출을 하, 할 때, 어, 삼십 초짜리 이제 비디오를 같이 이제 제출을 해주셔야 돼요.
음, 맞아요.
내 이제 얼굴이 나오게 해서 촬영을 해주시는 건데, 간단하게 내 이름이랑 그다음에 이제 학교 이름 이야기하고 왜 나한테 이 mental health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내 의견을 이제, 어, 이제 피력하는 그런 비디오인데, 어, 대회 측에서는 이 자체로서는 이 비디오 자체는 평가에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재단에서 mental health를 좀 알리고자 하는 그런 이제 목적을 갖고 있고, 이런 거에 이제 목소리를 내는 친구들이 이제 참여하는 대회이다 보니까, 어, 너무 이렇게 mental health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디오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이 비디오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음.
최근에 생겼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requirement가.
맞아.
물론 이런 목, 비씨가 말씀하신 그런 목적도 있지만요. 크게는 이 페이퍼에 쓴 얼굴을 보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누가 썼는지, 실제로 이 학생이 썼는지, 적어도 이 학생 얼굴이랑 이름이랑 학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공개함으로써 조금 더 학생들이 writer로서 책임감을 좀 갖게끔 하려는 시도, 어, 시도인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 대회뿐만 아니라 요즘 대회들이 어, 이 대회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paper를 이제 리뷰해 주시는 선생님 정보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요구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 아이비피에프 재단에서 이제 어, 운영하는 이 대회도 이렇게 이제 비디오를 요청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큐 앤 에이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에세이 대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잔, 저한테 하나 질문해 주시겠어요?
아, 궁금한 점이요.
네네.
여러 개 있는데 제가 처음 질문은 어떤 학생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대회는? 이게 크게는 mental illness, mental disease에 관련된 포커스에 대한 에세이 대회인데요.
음. 음. 음.
물론 high school이면 다 할 수 있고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이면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인데 이 안에서 좀 더 prefer한 선호하는 이런 학생이 하면 좋을 것 같다.
음.
그런 학생들이 있을까요?
약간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뻔한 대답은 아무래도 이게 mental health 이런 쪽이다 보니까 어 뭐 사이콜로지라든지 medicine을 공부하고 싶다든지 혹은 이제 cognitive science 이런 쪽 전공, 조금 이제 유사 전공으로 가고 싶은 학생들이 당연히 참여했을 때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회라, 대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혹은 이 대회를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해보다 보니까 대회의 글쓰기 스타일이 굉장히 좀 호소력도 있어야 되고 내 개인적인 얘기도 이제 갖고 오면서 약간 그래도 좀 재미, 읽었을 때 좀 이렇게 재미있고 주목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을 이제 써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 경험상으로는 좀 artistic한 학생들, 좀 이제 아트 쪽을 좋아하고 이런 학생들이 이런 글 타입을 굉장히 잘 쓰고 또 그게 이제 좋은 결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좀 이제 artistic한 학생들이다라고 하면은 이 대회를 고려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bipolar 포함해서 뭐 에이디에이치디 아니면 다른 그런 여러 가지 psychological, you know, illness or disorders 걔네들이 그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creativity랑 굉장히 이런 closely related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무조건 아니지만 그래서 어떻게든 그런 art나 music 쪽 하는 아이들이 이런 성향이 좀 더 보이는 경우도 대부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아마 그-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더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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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왜냐면 자기에 관련된 얘기, 내 얘기를 하는 할 수 있어서. 네.
오케이.
네.
그럼 제가 하나 질문 드려볼 텐데, 네.
쉬운 걸 주세요.
<laughs> 이 내가 개인적으로 학생으로서 이런 멘탈 어, 헬스 이슈를 딱히 겪어보지 않은 학생들도 이 대회에 참여해봐도 괜찮을까요?
음, 개인적으로 이런 걸 겪은 사람이 없어요.
음, 네네.
아, 아주 그냥 mentally healthy해요. 한 번도 없어요?
그쵸. 네, 딱히 아니면은 뭐 이런 요 이 재단의 이름처럼 그런 bipolar 이런 쪽에 내가 이제 어떤 이슈나 뭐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랬을 때도 조금 객관적인 톤으로 이제 글을 써도 괜찮을지. 음.
괜찮은데 이 대회는 조금 더 주관성을 많이 요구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적어도 주위 사람들, 가족 멤버나 굉장히 친한 친구가 예를 들면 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이 bipolar나 아니면 이런 것 때문에 자살을 했다. 뭐 이렇게까지 극적 건 저도 원치 않지만 이런 식으로 나한테 굉장히 개인적으로 다가온 사건들, 내가 아니면 당했거나 정도의 그런 주관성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이 대회를 접근하는 게 결과도 그렇고 여러분의 만족도 하면서 그런 나름 배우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게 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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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객관적으로 paper 읽어보고 중요성을 알 수 있겠지만은 어, 그렇게 해서 paper 써도 나름 괜찮은 paper가 나오긴 하는데요. 그런 보람, 그런 결과, 그런 거 quality를 따져봤을 때요.
음.
아이비, 어, 피에프에서 이제 원하는 거는 좀 더 개인적인 경험담을 듣고 싶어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대회가 그렇다 보니까 그쪽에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 조금 더 하면 더 meaningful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연도 프롬프트 같은 경우는 너가 만약에 일 등을 그래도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쪽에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initiate 한 게 실제로 있어야 되고 그거를 이제 체크도 할 거다라고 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그거를 이제 학교 선생님이랑 이제 전화로 해서 confirm을 할 거니까 일 등 하고 싶으면 너가 뭔가 학교에서 그런 업적이 있었어야 돼.
음.
아니면 그냥 이 등 하면 돼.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laughs> 이번 연도 거 준비할 때 저희한테 이제 물어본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다행히도 대부분 이제 이런 것들을 개인적으로 좀 겪어서 학교 아니면 학교 외적으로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단체를 만들거나 이런 experience를 통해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저희랑 잘 준비해서 잘 이제 어 이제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설명 감사드립니다. 또 있으실까요?
네. 아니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이제 돌아왔는데, 어, 저희가 좋아하는 대회, 아이비피에프에서 어, 진행하는 대회 다뤄봤고요. 어, 행정적인 절차, 그리고 대회에 대해서 궁금하셨을 질문 두 가지 답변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그럼 다른 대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schüss!
Bye!